자, 우리 지금 나스닥 네, 7418.00 매수 진입했고요. 일단은 뭐 S&P가 중심선에 또 걸려서 흔들 거고 아직 뭐 매수 확정은 아닌데 저점 올리고 고점 올려서 네, 요즘 추세가 눌림을 안 주고 한번 쭉 올리는 경향이 강해서 일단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진폭 구간도 안 나오고 흐름도 안 나와서 모든 진입이 공격적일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우선은 지켜보도록 할게요. 골드가 이제 슬슬 분위기 좀 뿜뿜하는데 골드는 1차 청산 나왔네요. 손절가 32.0으로 변경해서 2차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닥이가 좀 빠질 거 대비해서 골드 뭐 진입 포인트 나와서 잡았는데 일단은 뭐 얘 빠지더라도 얘 성공하면 thank you긴 한데 제일 좋은 거는 둘 다 주거니 받거니 둘 다 올라가는 게 제일 최고겠죠. 지지대 강한 거 한번 지지받고 양봉도 나오고 있겠다. S&P도 여기서 다시 한번 고점 라인까지만 가져도 충분히 승산이 있거나 아니면 중간에 본청으로 빠져나올 기회는 있을 텐데 우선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는 이제부터 탄력을 좀 받아줘야 돼요. 일단은 골드 같은 경우도 34.5 라인, 우리 2차 청산 라인에 저항 매물이 조금 받쳐져 있네요. 한 번에 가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한 40틱짜리 한번 나오자. 한 방에. 여기 땅 34.6에 좀 매물이 쌓여있네. 자, 두 틱. 우리 요즘 맨날 두 틱의 저주에 갇혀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오늘 그거 좀 깨졌으면 좋겠어요. 스닥이는 또 한 틱. 한 번만 찍어줘 제발. 그림 이쁘게 완성됐다. 한 번만 올리자. S&P 시가 터치했고. 자, 나스닥 1차 청산 완료. 아유, 오래 걸렸습니다. 손절가 15.50으로 변경해서 2차 홀딩. 자, 일단 S&P가 바로 올려줘야 돼요. 지금 종가 덕분에 한번 버텼는데 한번 더 눌리면 위험합니다. 바로 치고 올라가 줘야 돼요. 한 번만 좀 제발 추세 가자. 우리 3일 연속 추세 먹어야 돼. 자, 갑니다. 거의 다 왔어요. 지금 25.50인데 거의 다 왔어. 3틱 부족해서 또 갈 수 있습니다. 바로 고점 쳐야 돼요. 지금 추세 한 방에 나갈 수도 있어요. 본절 잡고 반대 존 반대 신호까지 홀딩 할 거예요. 나갔죠. 2차 청산 완료. 본절 잡고 추세 홀딩.
야, 고점을 바로 뚫어야지 왜 여기서 흔들어. 자, 나스닥은 추세 달성 완료됐습니다. 지금부터 본절 유지한 상태로 반대존 반대 신호까지, 이건 뭐 딱히 지금 상황에서는 진폭도 3분의 1도 안 나왔어요, 나스닥은. 그래서 지금 목표가를 잡기도 애매하고, 마감하실 분들 그냥 딱 청산하셔도 되고, 목표가 없이 그냥 계속 홀딩해보고 싶으실 분들은 반대조 반대 신호까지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흐름이 좀 빨라지고 있으니까 틱을 다시 120tick 차트로 전환을 해서 볼 테니까, 네, 저점 형성하면서 고점 갱신할 때마다 익절 확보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일단은 골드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또 튀었습니다. 이런 흐름 되게 안 좋은데요. 일단은 25로 익절 확보할게요. 74, 28, 28틱 확보할게요. 아, 이런 흐름 근데 좋진 않습니다. 자, 지금 S&P에서 우리가 기다렸던 요 모양새 나왔죠? 자, 이제 나스닥 터지기만 하면 된다. 반대조 반대 신호까지 갑니다. 나스닥은 익절 28까지 일단 확보할게요. 40tick 추세 확보합니다. 네, 반대존 나오면 바로 청산 준비하시고요. 터치 안 해도 반대존 나오면 청산. 나스닥은 맥시멈 60tick 정도 달성하고 마무리 됐습니다. 자, 골드인데요. 골드는 뭐 지금 익절을 확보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골드 같은 경우는 그냥 안전하게 본절 유지한 상태로 1차 청산 됐고 2차 청산 2tick 부족했는데 본절 유지한 상태로 홀딩하도록 할게요. 골드 그냥 10tick 먹고 본전 마무리했습니다.